자, 일단 교점을 구해보고 그래프를 그리도록 해보자. 교점은 는 sin x 놓고, 그죠? 자, 이항하면 마이너스 sin은 0. 그럼 사로 빼. sin x 2 코사인 x 마이너스 1은 0. 그래서 sin x가 0, 코사인 x는 2분의 1. 그래서 만나는 거죠. 응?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자, y는 2 sin x 2 사코. 이거고 뭐 같을까, 이거는? sin 2x죠. sin x 플러스 x. 뭐야? 사코 플러스 코사. 그죠? 그래서 2사코야, 이게. 이거 외워두는 게 좋아. 2사코는 sin 2x. sin 2x. 자, 그래프를 보자. sin x는 너무 쉽죠? 이렇게. 근데 0부터 파이까지야. 그래서 0부터 파이까지만 이렇게 쓰고, 파이. sin 2x 주기는 몇이야? 2분의 2파이니까 주기는 파이죠. 그치? 여기까지가 됐을 때 파이야 벌써. 주기가 파이고, 최대 최소는 1 똑같죠. 그래서 1. 그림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와야 돼. 한 바퀴 돌아서 주기가. 그럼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치? 그러면 sin x하고 sin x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여기하고 여기죠. 그치? 여기는 교점. 그죠? 그래서 교점을 여기서 보는 거야. sin x가 0이니까 여기 0이고, 자, 코사인 x가 2분의 1이다. 그럼 코사인 x가 2분의 1이면 몇일까? 아, 몇 도 나와?
3분의 파이.
어?
3분의 파이.
X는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가 여기네. 그치? 그래서 integral 0에서 3분의 파이까지는 뭐에서 뭐 빼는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거. 얘 빼기 얘죠? 얘 빼기 얘. sin 2x 빼기 sin x. 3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sin x에서 sin x에서 sin 2x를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응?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